경순화, 신주연, 경순화, 신주연, 이진정,
A.
이게 어떻게 A야?
최은미, 이진정, 최은미, 김수희, 박은수, 김수희, 박은수, 김희정, 전선의, 김희, 강승희, 박선영, 강승희, 박선영.
지읒이잖아, 지읒.
자, 지금 호명하신 분 진행석 좌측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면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구와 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오. 야! 나이스! 야! 파이팅! 와, 역시 관장님이다. 나이스!
저기 저기 여기 영상 찍고 있어.
자, 지금부터 남자 사십 대 이 부, 남자 사십 대 이 진행석 좌측으로 나와주세요. 심정음, 공중식, 심정음, 공준식, 김명동, 원태, 권기도, 김무진, 권기도, 이한옥, 김태현, 이한옥, 김태현, 김동호, 김동호, 김승환, 최장원, 박남희, 최장원, 박남희, 김동찬, 양, 김동찬, 양훈모, 김주일, 장태진, 김주일, 장태진, 박영수, 정영훈, 박영수, 정영훈, 이민호, 최승재, 이민호, 최승재, 이봉호, 차정일, 이봉호, 차정일, 김정태, 윤경로, 김경, 양진근, 장용섭, 박정기, 이홍재, 박정기, 이홍재, 권호태, 이정훈, 하도완, 공영창, 하도완, 공영창.
나이스. 와, 나이스.
자, 진행석 좌측으로 다 나와. 의정부 김성은, 김성은, 안산시 김경희, 김경희.
야, 나이스.
자, 진행석 좌측으로 속히 나와주세요. 안성시 김용섭, 안성 김용섭 육탁으로 나와주세요. 자, 오더용지를 앞에만 깔지 마시고 뒤쪽에도 자리 많이 비어있으니까 뒤쪽으로 가세요. 자, 진행석 좌측 가서 오더지 받아가세요.
야, 나이스.
진행석 좌측으로 가세요. 안산 김용섭 모자지 놓고 어디 가셨어요? 안성 김용섭, 김용섭 육탁으로 속히 나와주세요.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역시 수비의 원세연.
안성시 김영석, 안성시 김영석 육 탄에 오더지 놓고 어디 가셨어요? 빨리 내려오세요. 한 시간을 기다렸네, 한 시간.
와.
성은 의정부 김성은 빨리 오세요. 의정부 사무장님 김성은이 빨리 불러주세요.
아니 왜 둘이 붙었어? 왜 둘이 붙었어?
뭐.